자, 체인링크 차트고요. 업비트 상장 직후 약 8만원까지 올렸을 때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계속해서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코인이 정말 웬만하면 없어요. 직접 한번 다른 알트코인들 일봉 켜놓고 보세요. 보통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매집봉이 있을 뿐이지 절대 이렇게 상장 이후부터 계속해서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보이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저점이 찐 저점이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이고요. 다만 지금 바로 진입을 하기에는 이 저점이 100% 저점이 맞는지 아닌지 확신이 없을 뿐더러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이 꺾이게 되면서 이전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나와줄 수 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ABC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그 A 파동이 최소 이전 매물대 부근까지 상승을 해주고 그렇게 나오는 반등을 확인을 한 후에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너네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매수 매도 신호까지 주냐라고 이게 일단 공짜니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 카카오톡방 인원이요 1,500명 인원이 꽉 찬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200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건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는 만큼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은 가격이 내려가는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지금 대략 3,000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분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드를 어느 정도 다 체크를 미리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에 몇 퍼센트 비중만큼 매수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가 들어가면 그 코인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몇 퍼센트 상승 정도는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걸 저희는 미리 대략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무조건적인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을 만들게 된 거고요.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본 거예요. 이런 걸 돈 받고 해주는 게 바로 뭐예요? 은행에 있는 펀드죠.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라는 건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에 법적인 안정화가 되면은 저희가 실제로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계획이 있고요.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19일 월요일 새벽 1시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플로우 추천드렸고, 보시게 되면 진입가는 600원, 그리고 익절가 720원, 손절가는 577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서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비중은 100% 비중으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은 저점에 손절 짧게 잡고 첫 파동에 피보나치 되돌림 0.618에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시에 손절가, 익절가 설정 바랍니다 라고 신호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저점부터 상승한 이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라고 봤을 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피보나치 0.618, 피보나치 0.618 부근 딱 600원 부근에서 매수를 드린 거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19일 새벽 1시 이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신 거고, 저는 20일 오전 8시 이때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가 600원이었으니까 당연히 뭐 이날이든지 그 다음날이든지 매수는 됐을 거고요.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익절 같은 경우에는 전 이때 기준으로 추세를 만들면서 하나의 하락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에 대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0.382, 0.382 부근인 720원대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솔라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20% 정도 다들 수익을 가져가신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플로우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수익 이상까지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에서 들어갈 예정이고, 다 같이 지금 대기 중이니까 지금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여기저기 유튜브 보시면서 무리하게 진입해가지고 손해만 보지 마시고요. 앞으로 들어갈 이런 타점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부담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꼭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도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그 찰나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상장 직후 역대 최고점이었던 8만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이 대략 10배 정도 이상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900% 이상의 무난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를 앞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전 고점 뚫린다라고 했을 때 최소 이전에 만들어졌었던 이 고점부터 최근 저점까지 피보나치를 연결을 했을 때 최소 1.618배, 1.618배까지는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적인 세력들의 유입이 많은 코인이었기 때문에 2.618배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20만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요. 심지어 그 이후로는 천장이라는 게 없어요. 저항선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체인링크라는 코인이 예전에 8만원 올라갔던 것처럼 다가오는 불장에서 지금 8만원에서 나중에 20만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RSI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